안녕하세요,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저번에 중국 미녀 느낌의 울먹 메이크업을 해봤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일본 느낌 나는 순둥순둥 강아지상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일본 메이크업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요, 순하다라는 느낌이 나거든요. 애니에 나올 것 같은 그 여주인공상 있잖아요. 또랑또랑 하면서 강아지 같은 그런 지켜주고 싶은 느낌. 그런 걸 좀 오늘 중점으로 해서 최대한 살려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이 브러쉬 자국 같은 거는 손으로 이렇게 좀 풀어주면서, 오늘 다크서클이 좀 심한 것 같아서 컨실러로 좀 커버를 해주고, 여기 턱에도 뭐가 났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 촬영을 새벽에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목소리라든가 이런 게 조근조근하고 나긋나긋한 느낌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요 일본 메이크업은요, 이렇게 완전 까만색 렌즈 있잖아요. 눈동자 또랑또랑해 보이는 그런 렌즈를 좀 많이 끼는 것 같더라고요. 파우더. 그리고 이거는 메이크업하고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제가 맛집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연남동의 뉴오더 클럽이라는 피자집에 갔다 왔거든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연남 홍대 쪽에서 피자 먹고 싶다 하시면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포테이토는 무조건 꼭 시키셔야 돼요. 일반적인 그 포테이토 피자랑 달라요. 뜬금없지만 좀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. 음, 그리고 일본 메이크업의 특징 중 하나가 코랑 입 같은 게 되게 좀 오목조목 오밀조밀한 느낌이에요. 그래가지고 코를 최대한 좀 이렇게 아담해 보일 수 있도록, 얇아 보일 수 있도록 잡아줄 거예요. 이쪽을 이렇게 좀 V자로 쉐딩을 넣는 편이거든요. V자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쳐주고요. 이 아래서부터 잡아줘야지 좀 자연스럽더라고요. 여기 위쪽만 하는 것보다 위 아래서부터 이렇게 전부, 지금 이쪽이 완전 또 이렇게 얇아진 느낌이 나죠. 그리고 여기 코 벽은요, 일자로 슉슉 긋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가 진짜 이쪽에다가 이렇게 벽을 세운다. 이쪽은 너무 빡세게 잡으면 인상이 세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만 좀 터치를 해서 콧대를 같이 이렇게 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 코를 최대한 좀 얇아 보일 수 있도록 하고, 여기 제일 진한 컬러로 애교살도 같이 애교살은 진짜 진짜 중요하거든요. 특히 오늘 메이크업에선 애교살을 더 더 더 더 더 더 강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. 애교살이 얼굴 인상에 있어서 엄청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애교살이 없으면 되게 사람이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, 이 애교살을 빵빵하고 예쁘게 표현을 해주면 젊어 보이고 더 생기 있어 보이고 매력 있고 귀엽고. 그리고 눈썹은요, 최대한 그냥 얇은 일자 눈썹 형태로 지금 제 눈썹 그대로 색깔만 살짝 채워줄게요. 제가 사실 눈썹을 되게 못 그리는 편이라서 최대한 손에 힘을 빼고 여러 번에 걸쳐서 색감을 좀 내주는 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. 해주고 앞쪽은 그냥 뒤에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쓸어주는 정도로만. 지금 약간 또 진해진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아주 살짝만 해줄게요. 살짝만 손가락으로 그냥 해서 꼭 여기 콧대 중간 정도 살짝만 묻혀주고 여기 애교살 부위도 한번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어, 색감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언더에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는 메이크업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난해하고 저게 뭐야 싶을 수도 있는데 이게 좀 특유의 일본 메이크업 느낌을 내기 좋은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하얀 요 컬러 있잖아요. 그냥 베이스로 깔기 좋은 요거를 눈두덩이에도 파우더 처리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애교살에도 발라주고 붓펜 타입의 블랙 라이너로 그려줄 건데요. 제가 이거 뚜껑을 잘못 닫아가지고 얘가 완전 사방으로 막 다 이렇게 퍼졌거든요. 그래서 좀 굉장히 보기가 흉한데 그래도 또 이걸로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. 이 눈 끝에서 최대한 또 내려서 그려줄게요. 아래로 축 내려서 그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살짝만 옆으로 빼줄게요. 그리고 너무 두껍지 않게 이 정도로 해주고요. 이렇게 채워주면 눈이 같이 좀 또렷해지는 이런 느낌이 나죠. 자, 이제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요. 바로 이 언더거든요. 이 언더를 제 정말 인생템 중 하나인 이 소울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눈이 밑으로 순둥순둥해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여기에다가 바나나를 하나 이렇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.
완전 애니 여자 주인공 눈 같지 않나요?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다른 의미의 울먹 메이크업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. 눈이 굉장히 좀 처져 보이고 순해 보여가지고. 짠! 어떤가요? <laughs> 눈이 말도 안 되게 커진 것 같은데? 약간 좀 부자연스러우니까 여기에서 요 컬러 있잖아요. 이거를 묻혀서 조금 풀어줄게요, 자연스럽게. 이렇게 해주고 이거 같은 컬러로 여기 눈 앞머리 부분 있죠? 이쪽도 살짝만 음영을 줄게요. 저는 눈 앞머리가 이렇게 동그란 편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음영감을 주면 눈이 더 동그랗고 커 보여요. 중간까지 가면 눈이 굉장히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딱 요 앞머리 쪽만. 여기 보면은 엄청 좀 바세린광 느낌의 쉬머한 펄이 있거든요. 이거를 묻혀서 오늘은 마스카라를 안 해줄 거예요. 왜냐면 이 순둥순둥한 느낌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마스카라는 생략을 해줄 거고요. 이 블러셔를 사용해서 살짝, 아주 살짝 발그레해진 볼을 연출을 해줄게요. 이거는 완전히 이런 식의 살구빛 색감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아이라인을 살짝만 위로 빼줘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. 자, 이제 립만 발라주면 마무리가 되는데요. 립은요, 오늘 귀여운 컬러를 발라볼 거예요. 짠! 요렇게 생긴 수줍은 당근 치즈라는 컬러거든요. 몽글몽글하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너무 강하지 않은 그런 컬러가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입술 안쪽부터 아주 연하게 발색해줄게요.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진짜 말 그대로 당근 치즈 느낌? 입꼬리가 더 올라가 보이게 해주기 위해서 컨실러를 여기 살짝만 덜어서 이 위에 입술을 살짝만 눌러줄게요. 이 컨실러를 묻혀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입꼬리가 훨씬 올라가 보이고 귀여운 오밀조밀한 입술이 되거든요.
이렇게 해주고 입술 안쪽에는 요 eglips 틴트 아주 살짝만 발색하고 정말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술이 되게 수채화로 물든 것 같이 예쁘지 않나요? 네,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요 일본 느낌 나는 메이크업 어떠셨나요? <laughs> 너무 좀 간단하고 금방 끝나서 아 이게 맞나 싶기도 한데 아무튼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